이번에 민디 갑시다. 만약에 중간에 자리로 바꿀 거면 바꿀게요.
게임을 하면 이겨야지.
잘해.
자리야가 편해가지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떤 위주로 주방 드릴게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제가 콜할게요.
공격 시작까지
루시온 거 확인하고 다 같이 덮치자. 겐지님 이거 팀보 왔지? 그치? 오케이 됐어. 그러면 똑같이 맞추면 돼. 나랑 주방 콜하면 주세요.
상대 저 라인 있고 라인 지금 화물 쪽에 있고.
아니 화물?
상대 라벨 라벨.
1층에? 오케이, 이거 갈가먹읍시다.
네, 혈
정크 있어요? 아 뭐야, 잘못 뛰었다. 주방 꺼졌어, 주방 꺼졌어, 주방 꺼졌어. 나이스. 주방 있어요 이거 혹시?
아, 저 어디 라인 간다 이거.
어 죽었다. 겐지님 이거 2층 와줘, 2층 와줘, 2층 와줘. 으아 살렸다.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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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괜찮아요? 그렇지. 얘 빙벽 빠졌어요? 얘 빙벽 빠졌다 이거. 와 같이 보자, 같이 보자. 보고 가자. 뒤에 겐지 있다. 2층 2층 겐지, 뒤 2층 겐지. 이거 뽕 있어요? 아 이거 용거 없네 이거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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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아, 입구 막아줄래? 입구 막아줄래? 입구 막아줄래? 차례. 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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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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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 나이스 주방. 라인 잡아올래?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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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딸피야. 나이스.
저도 앞으로 가 있을게요.
뽕 하나 잡아.
일단 힐 받을게요.
루시, 아예 루시 가지마, 제발 가지마. 루시 가지마, 제발.
빼빼빼빼빼빼. 아유, 그거 갇혔어, 갇혔어, 갇혔어.
라인 밀어줄게, 라인 밀어줄게, 라인 밀어줄게. 라인 잡아봐, 라인 잡아봐. 겐지, 겐지, 겐지. 겐지, 겐지. 아이고야. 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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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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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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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
오, 그대의 여신이여.
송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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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카 탄다, 송하나, 메카 탄다. 나이스. 야, 왜 이상하게 올라가냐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왜 포커싱이 안 맞지? 이거 다 들어와 있는데. 가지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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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요. 루시님, 제발 살아줘. 루시우 죽으면 내 자리야. 그만 죽어봐. 주방 돼요, 2층?
아, 제가 지금 가는 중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잠시만요.
아, 너무
라인 망치 있다, 라인 망치 있다, 라인 망치 있다, 라인 망치 있다.
아, 나 좀, 빼.
루시오, 루시오, 루시오. 궁 쓰지 마, 궁 쓰지 마, 궁 쓰지 마. 우리 뽕 빨리 채워, 뽕 빨리 채워야 돼, 이거. 뽕 빨리 채워서 나를 주든 겐지를 주든 빨리 가자, 이거.
아, 잠깐만, 왜 못 가, 왜 못 가, 왜 바뀐 거야?
어? 메르시인데? 큰일 났다, 이거. 살짝 힘들어요, 천천히.
공격력 증가. 저기에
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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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 나이스, 잘 먹었다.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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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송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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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하나. 좀피, 좀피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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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피 잡아. 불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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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사.
수고요.